아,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
린도가 아침 대바람부터 노트북을 만지작거리네요.
어, 아프리카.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여기에 뭐가 있는지 좀 더 알아봐야겠어. 아, 조무래기 동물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군. 귀여운 것들아, 내가 얼른 가서 이뻐해줄게. 아, 가만히 있어보자. 당장 가고 싶지만 돈이 없어. 아, 얼마나 있어야 갈 수 있을까? 아니 근데 이거 왜 맨날 부러뜨리고 싶냐? 이거 이렇게 하면 부러지나? 어? 어? 일단 얼마인지나 알아보자.
어머, 아프리카에 파란 곰이 출몰했어요. 과연 아기 곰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 오줌 마려 뒤지겠네. 아, 맞다. 나 기저귀 찼지. 어, 저 귀여운 고양이가 날 벌써 환영하는군. What the hell are you looking at?
린도야.
린도야, 이리 와.
뭐지? 어, 나는 하나도 안 무섭다. 착한 사람이죠, 아저씨?
눈 깔어.
어이씨, 네. 어, 그게.
무서운 동물들 때문에 린도가 잔뜩 움츠러들었어요. 가여워 죽겠네요.
갑자기 뭐 튀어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 어?
우와, 분위기가 압도적인 걸 보니 파란 곰이 잔뜩 쫄을만 하네요.
그래도 한 살 인생 짬밥 있는데 이거 무섭냐? 아이고, 나 들어간 마라. 들어간 마라! 이 새끼들. 아니 근데 이거 돌 이거 아니 왜 이따구로 생겼지 이거? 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파란 아기 곰은 아직도 긴장했는지 괜히 돌 가지고 시비를 거네요.
린도야.
린도야.
야, 박린도!
린도야. 린도야. 아씨, 자꾸 누가 내 이름 부르는 거야. 내 이름 박린도. 앞으로 쫄지 않겠어. 다 잊었어.
야, 박린도! 너 개쫄았지? 야, 이 조무리 이 자식아. 이런 데 함부로 오는 데가 아니야, 이 자식아.
아, 저 원숭이 자식 말 더럽게 많네. 아, 당 떨어져. 아, 그래, 아프리카도 식후경이지.
야, 네가 먹으면 뭐 달라지냐?
Hey, fugly man, keep your voice down.
I am fugly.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아프리카 건너서.
아기 곰이 괜한 노래를 부르며 긴장을 낮추는 법을 배웠네요.
이따가 김치찌개랑 소주 아니 채소랑 명태전 남은 걸로 이유식 스타일로다가 그냥 때려야겠다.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지난번엔 계단 오르기에도 성공하더니 이 정도는 껌인가 봐요.
까꿍.
어머, 이젠 아기 곰이 구석구석 참견하기 시작했어요.
여긴 뭐 하는 데지? 멋있다. 다음엔 여자친구랑 와야지.
린도는 노느라 시간도 아까운지 남자답게 걸어다니며 우유 한 병 원샷하고 있네요.
아, 목이 너무 말랐어. 아프리카에서 먹는 우유도 괜찮구만.
오늘 린도는 처음 보는 무서운 동물들 때문에 오줌을 찔끔 지렸다네요. 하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다 보니 두려움들이 해결되고 즐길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쿠나 마타타, 다 잘 될 거예요.